다음 try 안 되면 술사로 올게요.
아니요?
끝났어요, 저희.
다음 다음 트랙가 쫑이에요. 예.
아, 진짜로?
막트, 막트.
막트하고 막트하고 공 네모 네모 네모.
이거 하고 나면 넘어갈 것 같은데.
응, 이걸로 넘어갈 거야. 왔어.
오케이, 저거 안 나왔다.
약간 늦긴 했지만.
아니었네.
역담 다이아 쪽 다이아 쪽.
악사슬!
끌었고.
이거, 이게 뭐야?
와, 잠깐만 여기가 와.
나는 살았다.
당신, 뭐한 짓이야?
오셨구만.
응.
제 마이크 올려야겠다.
아, 아 아까 중간 거 못 들었구나.
그리고 그래요.
이름.
아, 그러니까. 다 된 사람 먹지 말라고.
네.
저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스톱. 이거 아니.
오 초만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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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없어 없어.
눈물을 눈물을 흘리는 살덩이 창조들. 맞아? 씨, 바로 보고 바로 바로 보고 그냥 뛰었는데.
미리 몇 군데 보충 이걸 해놓지 않는 이상
아, 왜 한,
아우, 다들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.
안 돼.
어.
조금만 더 하고 싶다. 여튼, 네.
네,
음.
아쉽다.
수고들 하셨어요.
고생했어요.
그래도 마지막에 딜 열심히 했다.
응.
아, 근데 딜하다가 힐로 바로 오니까 성공이다.
근데 왜, 왜 다 뛰어?
응? 그러니까요. 그냥
어,
돌아가면 됩니다.
귀환하면 귀환하면 되는 것을.
근데 어차피 어차피 끝이 어차피 끝이니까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잠시만요.
그러니까 귀환하면 되는 것을.
맞아요.
음.
아우, 무릎이야.